어, 미분과 적분은 굉장히 중요한 연산이고 어, 수학에서도 중요하고 수학 바깥에서 응용이 될 때도 중요합니다. 과학이나 경제학 뭐 이런 곳에서 응용을 할 때 어, 미적분이 굉장히 응용이 많이 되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선형대수예요. 선형대수도 수학에서 엄청 중요하고 응용도 엄청나게 많이 됩니다. 거의 어, 미적분학만큼 응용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사실은 어, 미적분이 선형대수와 굉장히 가깝습니다. 오늘은 그 얘기를 해볼 건데, 결국은 우리가 미분과 적분을 행렬로 나타낼 수 있다는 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일단 선형 공간과 선형 사상 이 얘기를 할 건데, 선형 공간은 어, 몇 번 얘기를 했지만 영상에서 덧셈이랑 스칼라 곱이 잘 되어 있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가장 잘 아는 친숙한 공간 이 차원에서 이렇게 벡터들 더하고 뭐 실수배하고, 또 다른 예시는 복소수들의 집합에 복소수 덧셈을 생각하고 거기다 실수배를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럼 이제 사실은 얘는 선형대수적으로 아까 거기랑 똑같습니다. 그리고 또 뭐 디랙 델타 할 때 했는데 실수에서 정의된 실계수 다항함수들 역시 이제 덧셈에 대해 덧셈과 실수 곱에 대해서 이제 선형 공간이 됩니다. 이제 여기서는 어 차원이 무한대예요. 그리고 이제 다른 또 실수에서 정의된 실수값 연속 함수들, 얘들도 어 더해도 연속 함수거든요. 연속 함수 두 개를, 그리고 거기에 실수배를 해도 또 연속 함수입니다. 그래서 자, 그리고 뭐 이제 그 선형 공간의 공리를 다 만족하고, 또 이제 실수에서 정의된 미분 가능한 함수들도 이렇게 스칼라 곱이랑 덧셈에 대해서 그 선형 공간이 됩니다. 이거는 어 선형 공간의 정확한 정의예요. 뭐 보실 분은 보시고 멈춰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선형 사상이란 뭐냐? 사상, 뭐 함수라고 해도 말 되고요.
이제 두 선형 공간의 선형 사상은 뭐냐? 어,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평면 벡터 엑스와이를 이렇게 보내는 함수, 이런 건데, 이제 정의를 하자면은 선형 사상은 임의의 두 벡터와 두 스칼라에 대해서 이런 음, 식을 만족하는 사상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렇게 지금 선형 공간에서 할 수 있는 연산 다 했죠. 예. 이렇게 연산을 하고 나서 보낸 값이랑 이거 그거죠. 그 다음에 그냥 그 벡터부터 보내고 나서 거 이제 여기는 치역에서의 연산입니다. 여기는 보내고 나서 치역에서 연산을 한 거랑 똑같다는 겁니다. 어, 그리고 이제 선형 사상을 행렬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 항상. 근데 이제 기저를 정해야 됩니다. 똑같은 선형 사상인데 기저가 달라지면 행렬은 달라집니다. 그래서 반드시 기저를 정해야 됩니다. 어쨌든 예, 표현이 되고요. 예를 들어서 이제, 이제 기저를 설명할 건데 영 콤마 일, 일 콤마 영 이거를 이제 가장 기저로 많이 잡죠, 우리가. X축, Y축 이렇게 얼만큼 갔냐 이렇게 하니까 이거를 이제 그래서 표준 기저라고 부릅니다. 그럼 이제 임의의 벡터는 이렇게 표현이 돼요. 이거 얼만큼 X만큼, 이거 Y만큼 이렇게 덧셈. 그래서 이제 어, 그림을 그려보면 이렇죠. 이거 세 개, 이거 한 두 개 하면 이렇게 돼요. 그런데 이제 기저를 다른 걸 줘볼게요. 이것도 기저가 됩니다. 일 콤마 일이랑 영 콤마 일. 그러면은 이제 기저가 이거랑 이거예요. 예. 아, 이거의 이제 반대 방향. 그래서 이제 아까 그 삼 콤마 이를 이 기저로 표현을 해보면은 어, x, y 마이너스 x가 돼요. 얘가. 그러니까 아까 표준 기저에서 삼 콤마 이는 이 새로운 기저 B에서는 삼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리고 이제 일반적으로 한 선형 공간에 기저는 무한히 많이 줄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그래서 표현 방법이 무한히 많아요. 근데 그 중에 우리는 하나하나 뭐 여기 몇 개를 선택할 뿐입니다. 편한 대로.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아까 우리가 줬던 함수 얘를 이제 어, 행렬로 표현을 해볼게요. 그럼 기저는 표준 기저로 잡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x, y라는 벡터를 무슨 행렬에 곱했더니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이거를 풀어보면 이, 이, 일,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됩니다. 이거를 곱하면 이렇게 되죠. 곱하는 거 잘 모르시는 분은 이거랑 이거랑 곱한다, 곱합니다. 각 성분끼리 곱하고 이거 곱하고 더하고 내적하듯이, Euclidean 내적하듯이 곱합니다. 그 다음에 얘랑 얘랑 또 해서 여기다 적습니다. 그러면은 x 곱하기 일, 그 다음에 더하기 y 곱하기 마이너스 일 해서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어 아까 주어진 f라는 선형사상은 그냥 이 행렬로 볼 수 있어요. 표준 기저 하에서 말입니다. 그리고 어 이게 알려져 있습니다. 이제 axiom of choice를 받아들여야 되지만은 어 임의의 vector space 선형 공간은 항상 기저를 갖습니다. 그러면은 선형 사상은 항상 행렬로 표현이 되겠죠. 기저를 잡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일반적인데, 그럼 이제 우리가 미분과 적분을 생각할 거니까 어, 함수 공간을 생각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정역 R에서 실수 전체에서 테일러 급수로 정의되는 실함수들을 생각할 겁니다. 그냥 뭐 아니면 아예 테일러 급수를 모아놨다고 보셔도 되고요. 그러면은 이제 두 함, 여기서의 두 함수의 합은 두 함수가 어차피 테일러 급수니까 더해도 테일러 급수고 실수배 해도 테일러 급수입니다. 테일러 급수 혹시 모르시는 분은 이겁니다. 테일러 급수는 이렇게 an, xn 여기서 영부터 무한대까지. 뭐 이제 어떻게 보면 무한 다항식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P infinite R에 뭐가 있냐? 예를 들어서 다항함수는 다 들어있겠죠, 당연히. 그 다음에 사인 함수도 들어있고 얘네들 다 테일러 급수 전체에서 되죠. 실수 전체에서. 에, 코사인도 되고 이엑스도 되고. 좀 유명한 함수들이 많이 여기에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제 이엑스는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어, 이게 얘가 기저는 아닌데 기저처럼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기저 비슷, 비슷하게. 기저는 아닙니다. 근데 정확하게. 어쨌든 이제 얘네들을 기준으로 이, 얘네들의 선형 무한 선형 결합으로 이엑스가 표현이 되니까 이엑스라는 함수를 이렇게 어, 좌표로 나타내듯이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일, 일, 이 factorial 분의 일, 삼 factorial 분의 일. Factorial은 혹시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n factorial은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렇게 하나씩 빼가면서 n 마이너스 일 곱하기 하다가 이 곱하기 일, 이까지 오는 거. 그럼 삼 factorial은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사 factorial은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사인 함수는 테일러 전개가 이렇습니다. 이렇게 일반항은 이거고, 한마디로 어, 그 짝수항은 없고요. 다 영이고요. 짝수일 때 개수는. 그 다음에 홀수가 이제 번갈아 가면서 나오고, 그 번갈아 간다는 게 이제 부호가 플러스 마이너스 번갈아 가면서 나옵니다. 그 factorial 분의 일에서. 그러니까 e의 x의 테일러 전개에서 이제 이렇게 바뀔 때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되겠죠. 짝수항 빼버리고 음수 그 이제 이렇게 교대로 바꾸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나타내면은 좌표로 또는 뭐 이렇게 뭐 이런 형식 순서상으로 나타내 보면 영, 일, 영, 마이너스 삼 factorial 분의 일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고, 그 다음에 코사인 함수는 또 이렇게 전개가 됩니다. 일반항은 이거고요. 그리고 저 그리고 이제 코사인 x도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미분하는 거를 생각해 봅시다. 그냥 f prime이요. 이제 prime으로 적으면은 좀 어, 보기가 어, 불편하니까 이 기호를 쓸게요. 대신에. 자, 그러면은 아까 테일러 급수를 한번 미분하면은 또 테일러 급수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이 공간에 있는 함수를 미분을 하면 여전히 그 공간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로 가는 일단 사상이 되겠죠. 함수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미분을 해보신 분은 알겠지만은 미분이 선형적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미분은 선형적이에요. 그러니까 미분은 선형 사상으로 볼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럼 아까 봤듯이 선형 사상이면은 행렬로 표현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봐야겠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일반적인 선형 공간에서의 선형 사상과 마찬가지로 미분이라는 것도 선형 사상이니까 행렬로 표현할 수 있을까, 있을 것이라는 추측을 해볼 수가 있고, 그래서 지금 그거를 여기서 해보겠습니다. 이제 행렬로 나타낼 건데, 일단은 영보다 큰 자연, 그 정수 n에 대해서 x의 n승을 미분을 하면은 이렇게 되는 거 다항식의 미분 잘 알고 계시죠. 그리고 x의 영승은 일로 보죠. 상수 함수 일로 봅니다. 그럼 상수 미분은 영이죠. 그럼 이런 규칙을 갖고 있으니까 테일러 급수 이거를 미분을 하면은 이렇게 되겠죠. 영 항은 씨제로는 상수였으니까 없어져 가지고 일부터 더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더 간단히 이렇게 나타내 보면은 순서상으로 원래 테일러 급수는 이거였죠. 각각의 계수가 이것들이었으니까 앞에 붙은 게 이게 미분을 했더니 이렇게 바뀐다는 겁니다. 그럼 이제 이런 변화를 시키는 어, 함수는 또는 사상은 어떠한 행렬로 표현이 될지 이제 보면은 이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거를 풀어보면 되겠죠. 이렇게 되게끔 물음표를 채워 넣으면 되겠죠. 행렬 연산 해가지고 얘랑 얘랑 내적하듯이 해가지고 씨원이 나와야 되고, 얘랑 얘랑 해서 이 곱하기 씨투가 나와야 되고, 이런 식으로 얘랑 얘랑 해서 삼 곱하기 씨쓰리가 나오게. 그럼 이제 물음표를 이제 알아내 보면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해볼까요? 해보면 씨원이 나오는지, 영 곱하기 씨제로 더하기 일 곱하기 씨원 더하기 뒤에 다 영이죠. 그러면 얘네들 곱, 다 영을 곱해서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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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나오고, 그러면은 얘도 영이고 씨원만 딱 나오죠. 다음에 얘랑 얘랑 해서 이 씨투가 나오는지 해보면은 영 곱하기 씨원, 아, 씨제로. 그 다음에 영이 또 있죠. 더하기 영 곱하기 씨원. 드디어 이제 이가 나왔죠. 이 곱하기 씨투 더하기. 그 다음에 나머지 다 영이죠. 그래서 씨투, 이 곱하기 씨투만 나와요. 얘도 하면은 삼 곱하기 씨쓰리. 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얘가 이제 우리가 찾던 미분입니다. 얘가 미분이란 게 이런 행렬로 표현이 된다고요. 그래서 얘를 이제 한마디로 말을 하면은 미분이란 거는 대각선, 대각선은 여기죠. 대각선 바로 위에 성분들이 그냥 양의 정수들이 나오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어, 되게 간단하게 생겼죠. 정말 쉽게 생겼죠. 이런 행렬이란 말입니다. 미분이란 것 자체가 여기서는. 아, P 여기에서 아까 테일러 급수로 나타내 가지고 그 계수들을 고려해서 선형결합, 그 x의 n들의 선형결합으로 생각했을 때 이렇다는 겁니다. 예. 다르게 생각하면은 다르게 나, 나와요. 얘가. 예. 다른 공간 잡고 다른 방식의 선형결합을 생각하면 이게 다릅니다. 근데 하여튼 여기서는 이렇게 간단하게 나옵니다. 자, 그럼 이제 e의 x라는 애를 아까 나타내면 이렇다고 했죠. 예. 그럼 e의 x를 미분을 해봅시다. ex 미분하면 ex 자신이 나와야 되죠. 그래서 그거를 이제 행렬 연산으로 해보면은 얘가 이제 이엑스니까 얘가 del 미분이고, 그러면은 해보면 얘랑 얘랑 해보면 영 곱하기 일 더하기 일 곱하기 일 더하기 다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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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그래서 일이 나오죠. 일이 나왔네요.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해보면은 영 곱하기 일 더하기 영 곱하기 일 더하기 이 곱하기 이 factorial 분의 일. 그럼 얘는 일이죠. 그 뒤엔 다 영, 영. 그래서 또 일이 나왔네요. 다음에 얘랑 얘랑 해봅시다. 그러면은 영 곱하기 일 더하기 영 곱하기 일 더하기 영 곱하기 이분의 이 factorial 분의 일 더하기 삼 곱하기 삼 factorial 분의 일 더하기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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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그럼 얘는 이 factorial 분의 일이죠. 여러분이 해보세요. 예, 나옵니다. 예, 잘 나옵니다. 그러니까 결과를 보니까 어 그대로네. 예. 그럼 그대로 이엑스네요. 잘 맞네요.
sin x 미분해 봅시다. 예, sin x 여기 들어가 있죠. 그러면은 해보면은 얘랑 얘랑 하니까 얘랑 얘랑만 곱하면 끝나죠. 나머지는 다 영이니까. 그러면 일 나왔고, 예, 좀 더 간단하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해보면은 앞에 두 개 영, 그래서 이 두 개 필요 없고, 예, 세 번째랑 이랑 곱했더니 근데 하필 여기가 영이네요. 그래서 여기 영이고 나머지는 여기가 다 영이라서 필요 없고, 그래서 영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얘랑 얘랑 해보면은 앞에 세 개 영, 세 번, 네 번째 삼 곱하기 마이너스 삼 factorial 분의 일 곱하면은 마이너스 이 factorial 분의 일 되네요. 얘는 앞에 네 개 영, 얘네들 다 필요 없고, 네, 다섯 번째 사인데 여기가 영이라서 영이고, 이렇게 나옵니다. 얘도 여기 오가 있겠죠. 여기는 마이너스, 아, 여기 이제 플러스죠. 교대니까. 하, 그 정말 잘 맞죠. 여기에 대해서. 그래서 사인 미분하니까 코사인이 나왔어요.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멈추고 영상을 이걸 풀어보세요. 정말 쉽게 풀 수 있을 겁니다. 적분이 여기에서 선형사상인지 생각해 보시고, 만약에 선형사상이 된다 그러면은 행렬로 표현을 시도를 해보세요. 그런데 이제 어 우리가 미분의 적분은, 아 미분의 반대는 적분 이렇게 알고 있죠. 그러면은 이제 미분도 행렬로 나타내고 적분도 행렬로 나타내서 그 행렬들을 곱해보면은, 그래서 곱해서 항등 행렬이 나와야겠죠. 아이. 항등 행렬은 대각선이 전, 대각선이 전부 다 일이고 나머지는 다 영인 그런 항, 행렬입니다. 적분을 나타내는 행렬이 행렬이랑 이거랑 곱해서 항등 행렬이 나오는지 해보세요. 그리고 이제 답안을 공개를 하면은, 자, 이제 테일러 급수 얘를 적분을 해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얘를 어, 이렇게 순서쌍으로 표현을 하면은 얘의 적분은 얘가 됩니다.
이것도 뭐 다항함수 적분이니까 너무 쉽죠. 그래서 이거를 만족하는 그 적분 기호 얘를 적분을 행렬로 구해보면은 이거는 이제 아까는 이 위쪽이 일, 이, 삼, 사, 오, 육 양의 정수가 나왔는데 여기서는 이제 대각선 밑, 밑이 n분의 일이 나왔어요. n은 일부터 n은 양의 정수에 대해서 n분의 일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나옵니다. 해보면 나오고, 그러면 이제 얘랑 얘랑 행렬로 역행렬이 되냐 해보면은 이제 얘랑 얘랑 하면은 요거 요거 돼가지고 일 나오고, 그 다음에 나머지 애들이랑 하면 다 영 나오죠. 그래서 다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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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그 다음에 얘랑 얘랑 하면 또 영 나오고, 얘랑 얘랑 했더니 또 일이 나오네요. 그 다음에 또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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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나오고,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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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나오고, 영, 일 나오고. 그래서 항등 행렬이 됩니다. 정말 잘 들어맞죠. 그래서 이제 행렬로 표현을 하더라도 미분과 적분이 서로 반대 관계에 있다. 역연산이라는 거를 잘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는 이렇게 곱했었는데 이제 반대로 곱하면 어떻게 되냐면 조금 미묘하죠. 예, 당장 지금 여기에 영이 하나 나와버리죠. 예, 그 뒤로는 근데 또 일 나와가지고 예, 좋게 나오는데, 예, 그래서 미묘한 게 있고, 그럼 이렇게 또 해보세요. 어떻게 되는지. 예, 그리고 뭐 다른 얘기를 좀 하자면은, 예, 이제 이건 수, 이제 미분과 적분을 하는 곳이면 다 뭐 이게 적용이 되겠죠. 뭐 어디 응용을 생각하더라도 다 되는데, 이제 특히 이제 주목할 만한 거는 어, 양자역학에서 그 원래 어 이제 관측 가능 양들이 그 연산자로 바뀝니다. 근데 이제 이제 주로 미분 연산자로 바뀌어요. 그래서 그것들이 선형성을 띱니다. 그리고 어 이제 당시 하이젠베르크라는 사람이 그 이제 행렬 역학이라는 거를 만들거든요. 그리고 이제 슈뢰딩거는 파동 역학을 만들고. 근데 이제 둘이 똑같다는 겁니다. 왜냐면 둘 다 선형대수를 하고 있거든요. 미분도 선형적이고. 그래서 행렬로 해도 되고, 그 뭐야 슈뢰딩거처럼 그렇게 그냥 미분 어쩌고 이렇게 해도 돼요. 함수 미분하고 그렇게 해도 돼요. 둘이 똑같다는 건 이제 나중에 밝혀졌죠.
그 물리, 물리의 어떤 것이 뭐 물리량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그 관측 가능량들이 이제 행렬로 표시되는 게 뭐 이제 어떻게 보면 뭐 신비롭게 느껴질 수도 있고 어, 아닐 수도 있고. 근데 일단, 일단은 수학에서는 좀 당연한 겁니다. 예, 미분 연산자가 그 행렬로 나타낼 수 있다는 건 좀 당연한 얘기입니다. 예. 그러면 마치겠습니다.